안녕하세요. 생활가전을 고를 시 현명한 선택을 도와드리는 찾아부장입니다. 이번에는 바쁜 출근 시간에도 쉽고 빠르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프로아이롱 봉고데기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프로아이롱 봉고데기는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국산 뷰티 브랜드의 선구주자로 꼽히는 예스뷰티의 프리미엄 라인 아이뷰티입니다. 웨이브에 최적화된 봉고데기 아이뷰티 제품으로 N사 쇼핑 페이지 일 위 달성, 그리고 수많은 리뷰와 높은 평점이 증명하듯 현재 전문가들이 가장 많이 애용하고 있는 제품들 중 하나죠. 고데기는 머리카락에 직접 열을 가해 스타일을 만드는 제품이라 그만큼 열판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프로아이롱의 가장 큰 특징은 세라믹 코팅이 된 열판입니다. 독성 물질과 환경 호르몬이 없는 세라믹 코팅이 스타일링 시 머릿결 손상을 최소화시켜주고 슬라이딩 할 때 머리카락 끼임도 방지하며 아침부터 밤까지 컬의 지속력을 더욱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아이뷰티 프로아이롱 출시 후 유명 헤어 디자이너와 인플루언서, 각 분야 뷰티 전문가들의 시연도 많았는데요.
이 고데기는 기존 고데기보다 더 좋아졌는데 불편한 점이 개선돼서 저는 더 좋더라고요. 결과물이 늘 좋기 때문에 저는 이 고데기를 사용을 합니다.
봉고데기 열판은 골드 색상에 손잡이는 무광 블랙으로 디자인되어 기존의 예스뷰티보다 한층 고급스러움을 연출했습니다. 손잡이는 약 이십 센티미터로 평균보다 더욱 길게 제작되어 스타일 상황에 맞게 두 손으로도 사용이 가능해 더욱 편한 스타일링을 지원하고 삼백 그램의 초경량 무게와 업그레이드된 그립감으로 세팅을 오래 해도 손목에 부담이 가지 않습니다. 프로아이롱의 봉 사이즈는 이십이에서 사십 밀리미터까지 총 일곱 가지 사이즈로 아주 다양해 선택의 폭이 넓은데요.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은 굵고 자연스러운 웨이브, 얇고 탄력 있는 웨이브는 작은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봉 사이즈가 다양하니 자신에게 맞거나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아이롱 봉고데기는 더욱 길어진 선으로 전원 코드가 아무리 멀리 있어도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하며 삼백육십 도 회전 코드로 스타일링 시 봉고데기의 방향을 여러 번 바꾸어도 줄이 꼬이지 않아 안정감 있는 세팅이 가능합니다.
아이뷰티 프로아이롱은 기존의 봉고데기보다 예열 시간을 더욱 줄였는데요. 열 전도율이 높은 만큼 준비하는 시간이 짧아지고 단시간에 컬을 잡아줘 바쁜 출근 시간대에도 한층 여유를 더해줍니다. 설정한 온도가 되면 램프가 빨간색에서 파란색으로 변하고 온도는 백이십 도에서 이백 도까지 설정이 가능해 모발 상태에 따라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육안으로 온도를 확인할 수 있는 엘이디 창도 프로아이롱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예스뷰티의 아이뷰티 프로아이롱 봉고데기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이지만 빠른 스타일링과 오래가는 지속력으로 바쁜 여성분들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뷰티 프로아이롱 봉고데기는 현재 찾아부장에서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으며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본문의 구매 링크 또는 찾아부장 채널 바로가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좋은 제품, 필요한 제품을 찾아다니는 찾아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